오늘은 요새 가장 뜨거운 화두로 떠오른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사실들을 정리해 볼 거야. 먼저 현재 의대 정원 확대에 대한 여론이 어떤지를 살펴볼게. 최근 조사에 따르면 국민의 약 칠십육 퍼센트가 의대 정원 확대에 찬성하고 있어. 반대는 십육 퍼센트에 불과하지. 거의 압도적인 비율이 의사 증원을 찬성하고 있는 거야. 어떤 이유로 찬성하는 걸까?
당연히 의사가 부족하니까 찬성하지.
맞아. 보통의 국민들은 의사가 부족하다고 느껴. 아마 뉴스로 한 번쯤 구급차가 의사를 찾지 못해 뺑뺑이 돌다 결국 환자가 사망한 사례나 새벽부터 줄을 서서 대기하는 소아과 같은 사례를 본 적이 있을 거야. 이런 사례를 보고 접하는 일반 국민들은 당연히 의사가 적다고 느끼게 될 거야. 의사가 적다는 이런 의견은 실제 어느 정도 근거를 가지고 있는데, 한국의 의사 수는 오이시디 평균인 인구 천 명당 삼 점 칠 명보다 상당히 낮은 이 점 오 명을 기록하고 있어.
뭐야, 의사가 부족한 거 맞잖아.
그래, 의사가 상대적으로 부족한 것은 사실이야. 하지만 앞서 언급했던 의사를 찾지 못해 환자가 사망하거나 소아과에 줄을 서는 사례는 단순히 의사 전체 수가 부족한 것만이 원인이라고 보긴 어려워. 이는 해당 분과가 비인기 분과이기 때문이야. 사명감을 가지고 의업에 종사하는 의사들도 많지만 의사도 기본적으로 돈을 버는 직업인 만큼 타 분과에 비해 돈을 벌 가능성이 적거나 노동 대비 보상이 그닥이거나 위험하다고 판단되는 분과를 선택하는 사람은 적을 수밖에 없어. 이와 관련해서는 이국종 교수가 과거 몇 차례 언급한 사례가 있는데, 반드시 필요하지만 인기가 없는 분과의 의사가 적은 이유를 크게 다음과 같이 설명했어. 첫 번째는 낮은 수가야. 수가는 쉽게 말해 환자가 지불해야 하는 의료비와 건강보험에서 지급되는 금액의 합이야. 실질 의료비지. 우리나라 의료 시스템은 사실상 국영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가를 국가와 의료기관 대표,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이 결정하게 돼. 다만 이 과정에서 비인기 의료분과의 수가가 지나치게 낮아서 신규 의사들의 지원 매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진다는 뜻이야. 두 번째는 과중한 업무 부담이야. 특히나 중증 외상 분야 등은 의사 수가 안 그래도 적은데 업무 강도가 매우 높고 긴급한 상황이 자주 발생하기 때문에 의사들이 받는 스트레스가 엄청나다고 해. 이로 인해 비인기 분과에는 지원자가 항상 부족한 사태가 발생하게 되고, 이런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의대 정원이 아무리 늘어나도 필요한 의사가 부족한 상황은 여전히 발생한다는 것이 현재 의사들의 주장이야.
아니, 그래도 의사가 늘어나면 지방이나 농어촌 지역의 의료 서비스가 개선되잖아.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앞선 내용과 비슷한 논리로 반박이 가능한데, 당연한 이야기지만 의사에게 지방에서 개업하거나 지방병원에 취업하는 것에 어떤 이득이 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 이 부분이 해소되지 않은 채 단순히 증원이 이루어진다면 서울에서 개업하는 의사만 더욱 늘어나는 결과를 맞이하게 될 거야.
그럼 적어도 서울은 의사 간 경쟁이 심해져서 의료비를 낮출 수 있지 않을까?
서울을 대상으로 생각하면 확실히 의료비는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 병원이 늘어나면 의료 접근성도 지금보다는 분명 나아지겠지. 다만 긍정적인 효과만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데, 쉬운 예시로 과잉진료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을 들 수 있어. 수가 늘어난 의사들은 기존보다 강한 경쟁 속에서 조금이라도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노력하게 될 거야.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검사를 더 시키거나 과잉 치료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어.
이는 큰 그림으로 보면 의료에 소요되는 비용이 더 증가하게 되는 상황을 초래할 수 있어. 또한 의사가 급격히 늘어나면 의사의 전체적인 수준이 낮아질 것이라는 의견이 있어.
겨우 이천 명 늘어나는데 얼마나 수준이 낮아진다는 거야.
혹시 지금 의대생 총 정원이 몇 명인지 알고 있어? 이천이십사 년 기준 총 삼천오십팔 명이야. 여기서 이천 명이 늘어난다는 것은 기존 인원의 삼분의 이가 추가되는 거야. 천천히 점진적으로 늘어나는 거라면 전국의 의대도 여기에 충분히 대응할 수 있겠지만 이런 식으로 갑자기 삼분의 이가 증가한다면 과연 기존의 인프라가 이런 증가에 대응할 수 있을까? 의사들은 이런 이유를 들며 현재 의료 붕괴의 문제가 단순히 증원만으로 해결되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의료 현장의 혼란을 가중시킬 것이라고 주장하며 파업에 돌입했어.
의사는 모두 히포크라테스 선서를 하지 않아? 환자를 내팽개치고 파업하는 게 옳은 일이야?
이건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소 다른 의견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히포크라테스 선서는 환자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고 의사라면 모두 이 선서를 가슴에 새길 거야. 다만 의사가 추구하는 것이 당장 눈앞에 있는 환자의 생명인가 혹은 전체적인 의료 붕괴의 저지인가는 생각해볼 여지가 있어. 의료 붕괴의 저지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 환자들에게 더 큰 이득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야.
아니 그런데 아까부터 너무 의사 편만 드는 거 아냐? 의대 정원 확대에 관해 정리해본다면서 왜 환자 편은 안 드는 거야?
나도 처음에 의대 정원 확대 소식을 듣고 의사들이 이에 반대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에는 의사들이 단순히 밥그릇 지키기 싸움을 한다고 생각했어. 유치원생 아들이 밤에 갑자기 호흡곤란이 와서 구급차를 타고 갈 병원이 없는 상황을 경험했던 적이 있거든. 이때 소아과 의사가 부족하다는 현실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게 되었고 의사들의 증원 반대는 아주 이기적인 그들만의 싸움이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이번 영상을 준비하면서 많은 조사를 했고 생각이 다소 바뀌게 되었지. 큰 틀에서는 의사 증원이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해. 하지만 갑자기 이천 명을 늘리는 것이 그 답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 의사 정원은 늘리되 현장에서 혼란이 발생하지 않도록 점진적인 증원이 필요하고 이보다 중요한 것은 의료 시스템 자체의 잘못된 부분을 고치는 것에 있다는 식으로 생각이 바뀌게 되었어. 의사들이 모두 숭고한 윤리의식을 가지고 지금의 파업에 참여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않아. 그 중에는 분명히 줄어드는 밥그릇 하나만 신경 쓰는 의사들도 있을 거야. 하지만 큰 그림을 봤을 때 이번 의대 정원 확대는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더 복잡하게 만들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 장기적으로 나와 내 아들이 겪게 될 의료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부와 의사단체가 심도 깊은 이야기를 나누고 적절한 협상을 해야 돼. 정부는 이번 의대 정원 확대에 국민의 칠십육 퍼센트가 찬성한다는 것을 무기로 삼아 의사들을 압박하고 있어. 나는 이번 일을 계기로 많은 사람들이 의대 정원 확대가 단순한 문제가 아님을, 의료 공백이 증원만으로 해결되지 않는다는 점을 이해하고 장기적인 시야로 이 문제를 바라봐줬으면 해. 지금 이 주제 말고도 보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요청해줘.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핵심만 정리해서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 좋아요와 구독을 누르면 더 빨리 영상이 나오는 거 알지?